안녕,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사일 구원의감격교회 작은씨앗 유치부 영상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고 예배 말씀 받을 건데요. 우리 이번에도 한번 잘 예배 드려봐요. 알죠? 가겠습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작은씨앗 유치부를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다 모여 예배하지 못하지만 어느 상황에서 예배하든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더욱 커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가정에 주신 작은씨앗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부모님을 주 안에서 공경할 수 있는 귀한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환절기 가운데 우리 친구들 건강 지켜주시고 오늘 예배 가운데 집중하여 잘 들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세요. 하나님, 한 주간도 우리 작은씨앗 유치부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다음 주에는 더 많은 친구들이 모여 함께 예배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어, 찬양 잘했죠? 자, 이 시간에 말씀 받을 건데요. 우리 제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목사님 읽으면 따라서 읽겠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렸어요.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렸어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받을 거예요. 자, 우리 이번에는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말씀. 목사님 읽으면 이것도 따라서 읽겠습니다. 마음이 움직인 사람, 스스로 바치기를 원하는 사람은 여호와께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그 예물은 회막과 그 안에서 쓸 모든 도구와 특별한 옷을 만드는 데에 쓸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자, 이제는 목사님 얼굴 잠깐 사라져 보도록 할게요. 네, 목사님 얼굴 사라졌어요. 여러분 집중 잘하라고 목사님 얼굴 잠깐 사라졌습니다. 이 시간 집중해서 한번 하나님 말씀 우리 듣도록 하겠습니다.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우와, 여기 한 친구가 엄마 아빠 선물 하네요. 아, 목사님이 그냥 이렇게 얘기할게요. 어, 사랑이라고 얘기할게요. 사랑이가 엄마 아빠 선물 그러는 거예요. 어린이집에서 만든 인형, 자기 그림, 엄마 아빠를 그린 그림, 종이접기, 또 꽃다발 그림 등 엄마 아빠에게 주고 싶은 것을 언제나 드리고 있어요. 사랑이가 말이에요. 맨날 이렇게 뭘 만들어 오면 이렇게 주는 거예요. 또 동생들한테 줄 수도 있겠죠? 그래요. 어, 그러면 엄마 아빠는요, 이 선물을 보면, 어, 이거 엄마 주는 거야? 이거 아빠 주는 거야? 아, 너무 예쁘다. 고마워. 고마워, 사랑아. 우리 딸. 하시면서 받아주시죠. 오늘 말씀에 나오는 사람들도 선물을 가득 들고 누군가에게 가고 있어요. 우리 한번 궁금한데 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보세요. 어, 이야, 이게 뭐야? 어, 사람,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높고 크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텐트를 치고 생활하는 곳에 함께 계시다고 하는 거예요. 가운데 보면 요것은 어, 성막이라고 하는 건데요. 그건 또 이따가 좀 설명, 설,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한가운데 하나님의 집을 지으라고 하셨어요. 지금 설명하고 있어요. 그곳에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게 될 거예요. 그 집은 아주 특별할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만나주시러 오는 곳이 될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곳의 이름을 성막 또는 회막이라고 불렀어요. 우리 따라서 해볼까요? 성막. 그래요. 하나님은요, 이 성막 또는 회막을 어떻게 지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회막에 필요한 재물, 재료들을 이스라엘 백성이 마련하도록 하셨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집이 생길 것을 생각하니 기쁘고 즐거웠어요.
그래서 회막에 쓸 물건들을 기쁜 마음으로 가져왔어요. 어떤 사람은 금을, 또 어떤 사람은 예쁜 색으로 물들어 있는 실들을 가져왔어요. 어떤 사람은 귀한 동물의 가죽을 가져왔어요. 와우! 모두 한마음이 되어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회막이 잘 지어지길 바랬던 거예요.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자신에게 있는 것을 아낌없이 드린 거죠. 그래서 성막, 이 회막을 짓기에 필요한 물건이 넉넉하게 채워졌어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알려주신 회막을 지을 수 있도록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에게 아주 특별한 지혜를 주셨어요. 하나님이 알려주신 물건과 물건의 모양을 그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 재능을 주신 거예요. 누가? 하나님께서. 좋은 기술이 있는 사람들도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돕기 위해 모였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금은 보석, 실, 가죽 같은 것만 하나님께 드린 것이 아니에요. 만들기를 잘하는 솜씨도 하나님께 드렸던 거예요. 그 재능을 드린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회막을 만들 수 있었어요. 성막을 만들 수 있었어요. 자, 이제부터는 회막을 성막이라고 할게요. 오늘 기쁜 마음으로 예물을 가져온 사람들, 또 특별한 재능으로 하나님의 집인 성막을 지은 사람들을 살펴봤어요. 모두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에 마음을 모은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 있어 일이어서 어, 정말 이루어지도록, 그 모든 것들이 어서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을 예배한 것, 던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두 그 예배하도록 노력한 거죠. 우리 교회도 우리 가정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집이에요. 그래서 누구 한 사람만 노력하는 게 아니라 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마음을 모으고 노력하고 애쓰는 거예요. 엄마 아빠에게 매일을, 매일 선물을 주는 우리 사랑이처럼 또 우리도 하나님께 어떤 선물을 드릴 수 있을까요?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어요. 그죠? 그리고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어요. 열심히 예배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찬양하는 거죠. 또 엄마 아빠를 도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동생과 놀아주, 놀아줄 수 있는 거죠. 친구들이 혼자 슬퍼할 때 친구들을 서로 도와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요. 내가 가진 것, 내가 가진 시간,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생각하며 또 즐겁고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놀기도 하고 나아가는 거죠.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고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작은씨앗 유치부 친구들 모두 다 그럴 수 있는 친구들 되길 바라요. 최선을 다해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릴 때에 하나님이 참으로 기뻐하실 거예요. 누구는 실을 줬고요. 누구는 금을 주, 주었던 것처럼 우리의 엄마 아빠가 주신 그 헌금을 가지고 또 즐겁고 감사함으로 드리는 거예요. 그냥 엄마가 줬고 아빠가 줘서 그냥 띡 주는 게 아니라, 띡 헌금하면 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감사하고 정성된 마음으로 헌금을 드리는 거죠. 앞으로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재능은 더 많을 거예요. 그 모든 것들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기쁜 마음. 내가 앞으로 어떤 일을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도록 하는 거예요. 아, 이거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는 거야. 태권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하는 거야. 찬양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하는 거야. 그런 거죠. 사랑하는 작은씨앗 친구들이 그런 사람이 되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시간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기쁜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물을 가져와서 성막을 짓기 위해 많은 귀중한 것을 드린 장면을 보면서 우리도 귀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것, 내 시간을 들여서 기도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는 것, 이것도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는 것을 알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엄마 아빠를 도와드릴 수 있고 동생과 놀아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친구들과도 서로 돕고 잘 지낼 수 있는, 그리고 내 것을 나눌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헌금도 부모님이 주셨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감사함으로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아, 하나님 말씀 잘 들었죠? 아, 기쁜 마음으로 우리가 어, 시간도 드릴 수 있고 돈도 드릴 수 있고 마음도 드릴 수 있고, 마음을 드릴 수 있는 건, 시간과 마음을 드릴 수 있는 건 예배하는 것. 그죠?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죠. 우리 친구들, 사랑하는 친구들이 모두 다 이번 한 주간 그렇게 어, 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행동은 뭘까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보고 싶어요. 이번 주에는 좀 많이 어, 현장에서 드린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여러분 방송으로 영상으로 드리는 친구들 우리 모두가 동일한 은혜와 기쁨과 어, 기쁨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